비타! 오늘 출시한 와룡 게임 플레이 시작 후 30분 안에 장량이라는 보스를 만나실 건데, 인왕이나 프롬류 게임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튜토리얼 보스? 첫 보스부터 다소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제가 진입 장벽을 조금이라도 낮추고 재밌는 플레이를 도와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가보시죠. 시작은 항상 delay가 긴 도끼 내려치기로 시작하기 때문에 lock on하고 달려가서 평타로 끊어주시면 됩니다. 다음 평타 한 대씩만 때리면 장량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장량을 막을 수 없는 강공격 제외한 모든 공격이 캔슬이 되기 때문입니다. 최대한 사방이 벽인 곳으로 끌고 가줍니다. 그리고 우린 장량의 강공격만 사용하기를 기다리면 됩니다. 빨간 불 들어왔죠? 이게 막을 수 없는 강공격입니다. 장량의 강공격은 엇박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시면 강공격 패턴 하나만 알고 있으시면 1phase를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장량의 강공격은 우리가 맞으면은 데미지가 피통의 절반 정도 깎이기 때문에 꼭 쳐내야 됩니다. High risk high return. 강공격을 쳐내면 장량의 체간을 아주 많이 채울 수 있습니다. 아, 이 도움이 거슬리네. 가끔씩 이렇게 탈출하기도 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상대 공격 잘 보시고 받아친 후 다시 몰아가게 하시면 됩니다. 도자기 빚듯이, 도자기는 안 빚어봤지만 방향키도 섬세하게 눌러가며 가두어 주셔야 합니다. 별로 안 어렵죠? 익숙해지시면 물도 마실 수 있고 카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곤 체간을 가득 채우면 절맥을 사용할 수 있는데, 절맥 사용할 때도 항상 벽 모서리로 꼼꼼하게 보내주시면 훨씬 수월합니다. 이러면 물약도 안 쓰고 2phase를 들어갈 수 있겠죠? 장량의 2phase부터는 1phase 꼼수는 없고 피지컬이 필요합니다. 2phase의 첫 패턴도 항상 같습니다. 팔을 늘려 돌리고 엇박으로 다시 돌립니다. 그 후 평타 5대 쳐주고, 이 패턴이 개꿀 패턴입니다. 잘 받아치면 그로기도 걸릴 뿐더러 우리 강공격도 두 번 정도는 때릴 시간이 나오고 절맥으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. 또 일어나기 전에 평타 5대 쳐주고 땡깡 지르니 한 대 톡. 팔 늘리는 패턴이죠. 피하면 평타 5대 보상. 소리 지르면 또 평타. 다음 패턴, 방망이를 돌려 바닥에 내려 꽂네요. 잠시 후 바닥에서 잔해가 생겨 올라올 겁니다. 잘 피한 후 보통 두 번 쓰고 마지막 찌르기로 들어옵니다.
마지막까지 잘 받아치면 평타 5대 보상. 정박 공격 2번 후 오른손 방망이를 휘두르며 강공격 자세를 취하죠. 가까이 붙어주신 후 받아쳐줍시다. 이 강공격은 첫 타를 못 받아치면 박자가 애매한 공격이 들어와 하나도 못 받아칠 수 있거든요. 첫 타를 받아치는 게 중요합니다. 장량의 피를 절반 정도 깎으면 좌측에 신수 소환이라는 문구가 뜨는데 체간을 가득 채워 최대한 눕힌 후 신수를 사용하면 끝납니다. 신수를 사용할 피부터 얼마나 피를 덜 깎고 신수를 쓰느냐에 따라 클리어가 쉬워지겠죠. 이 phase의 패턴은 더 많은데 신수를 빨리 쓰면 최대한 패턴을 덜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피하기 힘들다 싶으시면 처음부터 그냥 막기 버튼을 꾹 누르고 있다가 공격 들어오면 받아치기 버튼만 잘 누르시면 못 받아쳐도 막아지니까 이렇게 싸우시면 아마도 클리어를 쉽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럼 와룡 재밌게 하세요. 삐빠.